10억 로또 줍줍 준비되셨나요? 미자분들 안녕하세요. 미세스머니입니다. 여러분 주목하세요. 10억 로또 줍줍 소식 알려드립니다. 그 단지가 어디냐고요? 서울시 동작구 흑석동의 흑석 아크로리버하임입니다. 얼마 전 흑석 자이 때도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때 당시 청약 경쟁률 한 세대 모집에 82만 명이 넘게 신청을 해서 82만 대 1이 나왔었죠. 그때 무순위 줍줍도 대단했었는데 이번에는 더 큰 이슈가 될 만큼 더 큰 대박 사건입니다. 어떻게 흑석 아크로리버하임 이 대박단지가 무순위가 나오게 되는지 배경을 보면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 중에 거래가 되었던 건들인데요. 한마디로 부정청약을 통해서 불법으로 당첨된 분양권이 거래가 된 겁니다. 매수자는 부정청약으로 당첨된 줄 모르고 산 거고요. 그래서 매수자들 입주계약이 취소가 된 겁니다. 계약자들은 입주를 하지 못하고 4년 동안 빈집으로 두고 조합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요. 최종적으로 화해 권고 결정을 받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협의가 잘 되지 않아서 입주 계약이 취소가 되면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라 시행사가 주택계약을 취소하고 재공급할 때는 최초 분양가 수준으로 공급해야 하기 때문에 이게 바로 무순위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해당 주택은 84 타입 총 5채인데요. 이 중에서 과연 몇 가구 물량이 나오게 될지 다들 이걸 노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불법 분양권 전매 언젠가는 이렇게 걸립니다. 조심하셔야 해요. 조심해야 하는 게 아니라 안 해야 하는 거죠. 그렇다면 무순위를 미리 준비하는 의미로 흑석 아크로리버하임 입지와 현재 시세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지는 흑석 7구역 재개발 단지였죠. 한강뷰 프리미엄이 있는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073세대, DLENC가 시공을 해서 2018년 12월에 입주를 한 곳인데요. 입지를 보면 9호선 흑석역과 150m 거리 거의 뭐 붙어있죠. 도보로 3분 거리의 초역세권이고요. 아크로리버하임 당시 분양가는 84 타입 기준으로 6억 8천대부터 최고가 8억 4천9백만 원이었습니다. 자, 지금 시세 알아봐야겠죠? 지금 매매가는 저층 기준으로 19억 5천만 원에서 20억대까지 나와 있는데요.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9월에 22억 8천만 원, 5월에는 22억 7천만 원, 84A 타입은 8월에 19억. 이건 1층 기준이고요. 이곳은 한강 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꽤 있습니다. 참고로 예전 최고가를 보면 작년 2월에 25억 4천만 원까지 거래가 된 건, A타입도 보시면 25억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초 분양가, 최고가가 아까 8억 5천만 원 정도였으니까요. 대충 시세 차익이 나오죠. 중층 기준으로 20억에서 22억 사이라고 본다면 시세 차익 최고는 뭐 14억까지 나오겠네요. 10억도 넘죠. 자, 전세가도 보면 84 타입 기준으로 9억대에서 10억대, 11억대, 뭐 12억대까지 나옵니다. 자, 당첨되면 이 전세가가 분양가보다 높죠? 와, 완전 대박입니다. 최소 11억에서 14억까지 정말 로또가 많네요. 자, 그럼 최소 11억 로또인 흑석 아크로리버하임 무순위 줍줍 청약 조건 미리 알아보겠습니다. 자, 서울에서 공고가 나왔으니 서울 사람만 청약 가능할까요? 네, 맞습니다. 서울시 거주자 분들만 신청 가능하고요. 청약통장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럼 무주택자만 가능할까요? 네, 맞습니다. 무주택 세대주만 신청 가능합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무순위 줍줍이라고 다 같은 무순위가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죠? 사후 접수와 계약 취소 주택 재공급 완전히 다른 조건입니다. 자, 사후 접수는 말 그대로 계약 완료 후에 미분양이 난 물량, 잔여분이 발생했을 때 추가 접수를 받는 거고요. 계약 취소 후 주택 재공급은 불법 전매 또 공급질서 교란자의 주택을 회수한 후에 재공급하게 됩니다. 따라서 두 개의 조건이 각각 다른데요. 자, 사후 접수는 규제가 많이 완화가 됐죠. 전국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요. 민간 분양의 경우에는 세대주, 세대원도 상관이 없습니다. 반면에 계약 취소 후 재공급 같은 경우에는 해당 주택 건설 지역의 거주자만 가능하고요. 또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에 1명, 특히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무주택 세대주만 가능하다는 거 각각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첨 시에 적용받는 거는 동일한데요. 재당첨 제한 적용을 받죠. 투기과열 지구는 10년, 청약과열 지역에서는 7년 적용을 받습니다. 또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 사후 분양 같은 경우에는 주택 있는 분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계약 취소 후에 재공급 같은 경우에는 주택이 있는 분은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무주택자만 신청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당첨자 선정은 두 개 다 100% 추첨제라는 거. 이렇게 각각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겠죠. 오늘은 11억 로또 무순위 줍줍 예정 단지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 같이 알아봤는데요. 아직 정확하게 나온 정보는 없습니다. 대박 단지가 줍줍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준비하시라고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린 거고요. 자세한 소식 나오는 대로 발빠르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때까지 기대해 주시고요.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핫한 정보 가지고 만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